등 따신 실내 취침이 걸린 오늘의 잠자리 복불복은 액션 눈치 빙고입니다.
어?
눈치 빙고.
액션 눈치 빙고.
액션 눈치 빙고?
액션!
어, 뭐지?
뭐지? 액션 눈치 빙고야?
빙고?
쉽살 제빙? 쉽살 제빙?
뭐야 그게?
신조어.
뭔데?
쉽게 알 뭐?
뭔데?
빙고 가사인데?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나 지금 뭐 신들린 줄 알았다. 신들린 줄 알았다. 쉽살 제빙, 쉽살 제빙.
갑자기 무슨
소리야?
십사제빙, 십사제빙.
신조어 알아두세요, 여러분.
네, 일단 빙고 한 줄을 완성하면 되는 게임이잖아요.
네.
두 팀이 동시에 모자를 하나씩 들고 가서 빈 고깔에 모자를 두고 돌아오면 됩니다.
어.
팀별로 모자가 총 세 개예요. 그러면 세 개를 고깔에 모두 두고 나면 네 번째 주자부터는 놓여있는 모자를 하나씩 옮겨서 빙고를 완성해 가시면 됩니다. 상대팀 모자에는 손을 댈 수 없어요. 삼 판 이선승제로 이 승을 먼저 한 팀이 최종 승리 실내 지침 확정입니다.
아, 이해했죠? 이해했죠? 이해했죠?
살짝 못했어요, 살짝.
형, 오목 아시죠? 오목. 형, 오목 아시죠? 오목.
오목 알지?
오목처럼 하면 돼요. 모자로.
그럼 상대팀의 빙고를 만들기 어렵게 방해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어떻게 그거를 뺏어서 막아요?
아니요, 눈치로.
저거를 모자를 딴 데다 넣, 놔둬야지 못하게.
그러니까 모자를 내가 가운데 놨어.
네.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 그거 이, 이 모자를 못 건드려.
못 건드려.
그 위에다가 더 칠 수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먹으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이렇게 이렇게 밖에 빙고가 안 되는 거죠?
아니지, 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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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아홉 개가 될 수 있어.
아, 여기 세 개가 더 있네?
안 보였어?
아이고.
아이,
정말 대단.
아, 형, 우리 이겨야 돼.
나 지금 여섯 개인데.
가운데다가
여기.
진짜 십사제빙이다.
이겨야 돼.
몇 빙고 하면 이기는 거예요?
쓰리 빙고.
원빙고. 원빙고.
원빙고.
한 줄, 한 줄.
어떻게 나와, 세 개인데. 어?
답답하네, 정말.
석빙고.